주님의 사랑이 이곳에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평화.
안녕하세요. 쉴만한 물가의 설아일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생각지 못했던 어려움이 갑자기 닥쳤을 때 무엇을 하시나요? 쉽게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마 이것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아래의 간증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읽어드릴 내용은 몇 해 전 신앙지에 실린 간증입니다. 이 글이 저에게 큰 용기가 되어서 청취자 여러분께도 꼭 읽어드리고 싶었습니다. 어느 날 나는 아내와 함께 병원으로 가서 종합 진찰을 받았다. 여러 의사가 모여서 의논하며 수군거리는 모습이 심상치 않았다. 그러고는 별다른 조치도 취해주지 않고 돌아가 쉬라는 말만 전해주었다. 저녁 무렵 같은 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하던 막내 여동생이 감당하기 힘든 진단 결과를 들려주었다. 자궁암 말기라는 선고가 동생의 입에서 흘러나왔다. 당시 아내는 서른두 살이었다. 결혼한 지 구 년이 지났고 여덟 살, 일곱 살인 두 딸과 다섯 살인 아들이 있었다. 아내의 상태는 너무 늦어서 수술도 할 수 없을 정도였다. 두세 달밖에 살 수 없는 시한부 인생이 되었다. 아내에게 남은 것은 뼈와 가죽뿐이었다. 신랑이 도대체 누구기에 방치하다가 이제 병원에 왔느냐는 말이 내 가슴을 저미었다. 아내를 본 사람은 아무도 더 살 수 있다고 말하지 못했다. 큰일 났어. 저 사람 호랍이 되겠어. 라는 말이 내 주변 사람들이 하는 말이었다. 제대로 모양을 갖추지 못한 집에 살던 아내는 연탄가스를 세 번이나 마시며 죽을 고비를 넘겨야 했다. 어려운 가정 형편으로 밥을 허다이도 굶었다. 칠 년간이나 다발성 류머티즈 관절염으로 고통을 겪었다. 진통제를 먹지 않고는 잠을 잘 수가 없었다. 통증이 그저 관절염 때문이라고 생각하다가 너무 몸이 약해진 후에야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았고 그 결과가 자궁경부암 말기였다.
나는 피골이 상접한 아내가 아랫목에 누워있는 모습과 어린 삼남매를 쳐다보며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다. 나도 모르게 두 곡의 찬송이 울음 섞인 음성으로 내 입에서 흘러나왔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이 찬미들을 부르는 동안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시고 어려운 문제들을 기도 응답으로 해결해 주셨던 주님께서 아내의 병도 고쳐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다. 나는 즉시 무릎을 꿇었다. 우주를 창조하신 사랑의 하늘 아버지, 성경의 모든 약속들을 믿습니다. 성경의 모든 치유의 이적들을 믿습니다. 제 아내도 낫게 해주십시오. 삼 일 안에 고쳐주십시오. 사람들이 수술하기 전에 고쳐주십시오. 삼 일 동안 새벽과 정오와 저녁 해질 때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하였다. 삼 일이 마치는 날 토요일 저녁 가족이 함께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마쳤을 때 아내가 내게 이렇게 말했다. 여보, 참 이상해요. 찬미와 기도를 드릴 때 온몸에 기분 좋은 전류가 흐르는 듯 하더니 고통이 씻은 듯 사라졌어요. 다음 날 밖에 나갔다 왔더니 아내의 얼굴에 살이 통통하게 오르고 예뻐졌다. 그 다음 날 병원에 가서 다시 진찰을 했다. 다시 병원의 의사들이 모여 놀라운 표정을 지었다. 깨끗해. 완전히 나았어. 어떻게 했기에 이렇게 깨끗하게 나았지? 같이 있던 여동생이 대답했다. 우리 오빠가 기도했어요. 그날 저녁 우리 가족은 감사의 노래를 부르면서 다섯 살 난 아들 손을 붙잡고 춤을 추며 기뻐했다. 지금은 이런 일이 있은 지 거의 삼십오 년이 지났다.
우리 부부는 요양병원에서 암 환자들을 위하여 자원봉사를 하고 있다. 지나간 삼십여 년간 나는 미국에서 한인들을 위해 목회를 하다가 이 년 전에 은퇴를 하고 이곳으로 와서 봉사하며 중국, 베트남, 캄보디아, 인도 등의 선교를 위해 후원하는 등 기쁜 봉사의 삶에 만족하고 있다. 우리 아내도 물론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고 있다. 그리고 아내의 모습은 여전히 예쁘다. 갑작스런 어려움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기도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마음을 다한 기도는 우리에게 가장 적절할 때 최선의 방법으로 반드시 응답됩니다. 간증을 쓰신 분이 어려움 앞에서 부른 두 곡의 찬송을 찾아봤습니다. 읽어드릴게요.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마음의 시험 무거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두 번째 곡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기도는 하늘 보물 창고를 여는 열쇠라고 했습니다. 그 열쇠는 세상 사람 누구에게나 주어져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그 열쇠를 사용하시고 또 찬송을 입술에 간직하심으로 넉넉히 이기시길 바랍니다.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쉴만한 물가의 서라엘이었습니다.